대변인실보도 382. 트럼프 정부는 모든 내정간섭 중단하고 대북 적대시 정책 폐기하라. 1. 7일 미 국무장관 폼페이오가 방남한다. 폼페이오는 방남 전 일본에서 개최하는 미, 일본, 호주, 인도 4개국의 반중 전선체인 쿼드에 참석한다. 폼페이오의 방남 목적 중 하나는 쿼드의 남을 포괄하는 쿼드 플러스를 구성하기 위해서다. 미국은 최근 미남 국장급 협의 채널 동맹 대화를 신설하고 미, 일본, 호주 남과 다국적 해상 연합 연습을 벌이며 중국을 정치, 군사적으로 압박하고 동북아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더니 이제는 아시아판 나토인 쿼드 플러스에 남을 끌어들이려 하고 있다. 한편 최근 미국은 하늘 위 암살자라 불리는 무인기 MQ-9 리퍼를 태평양 지역에 투입하는 군사연습을 감행했다. 중국은 사람이 탄 비행기든 무인기이든 난사군도를 공격하면 반드시 격추할 것이라며 강하게 반발했다. 2. 미국의 침략 책동은 중국만이 아니라 북도 겨냥하고 있다. 21일 주남 미군 정찰기 RC-12X 가드레일 2대가 수도권 상공을, 29일 미 공군 지상감시 정찰기 E-8C 조인트 스타즈가 서해 상공을, 같은 날 미 육군 제트 정찰기 CL-600 아르테미스가 코리아반도 상공을 비행하며 북을 군사적으로 압박했다. 뿐만 아니라 미 전략사령부는 29일 뜬금없이 2017년과 2019년에 각각 북이 발사한 대륙간 탄도미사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SNS에 게재하고는 지역을 불안정하게 하는 북의 모든 행동을 억제할 것이라고 황당하게 협박했다. 미 하원 군사위에서도 북은 완전한 핵무장을 향한 끊임없는 행진을 계속하고 있다며 망언, 망발을 이어갔다. 3. 코리아반도 동북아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고 역내 안전을 위협하는 세력은 다름 아닌 미국이다. 북침핵 전쟁 연습을 벌이고 대북 적대시 책동을 감행하는 한편 반중 전선을 강화하며 동북아 패권 야욕을 실현하려는 미국의 제국주의적 망동의 최대 희생양은 남이다. 노골적으로 대남 내정 간섭을 감행하는 미국의 군사, 외교적 만행의 근저에는 전쟁의 화근, 만악의 근원, 미군이 있다. 미군이 남에는 점령군이며 북에는 침략군이라는 사실은 미국의 대남 내정 간섭, 대북 적대시 책동으로도 충분히 드러난다. 우리 민족은 거족적인 반미 항전으로 미제 침략군대 미군을 철거시키고 민족 자주, 평화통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2020년 10월 2일 서울 광화문 미대사관 앞 민중민주당 민중당 대변인실.